잡곡밥에 넣은 이것 때문에 암에 걸리고 치매에 걸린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건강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가장 쉽게 식탁에 올릴 수 있는 메뉴인 잡곡밥. 잡곡밥은 흰쌀밥에 비해 씹기가 불편하며 소화가 잘 안되는 등의 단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 챙겨 드시고 계십니다. 죠. 그런데요, 구독자분들 집에서 잡곡밥을 할 때 임의로 계량하여 드시는 것에 대하여 의문을 가져보신 적 없으신가요? 잡곡을 얼마큼 넣어야 좋을지, 무조건 다양하고 많은 잡곡을 넣는 것이 건강에 유리할지, 잡곡밥을 매일 먹어도 괜찮을지 하는 등의 의문이요. 막연히 건강에 좋다고만 알려져 습관처럼 잡곡밥을 드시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특히 집중해주세요. 건강을 위해 챙기고 있던 잡곡밥이 암과 치매를 유발할 수 있는 위험한 음식이 될 수도 있답니다. 과연 어떤 이유로 잡곡밥이 영양성분을 해치고 오히려 우리 몸에 병을 불러오는지, 잡곡밥의 효능을 챙기시려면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알려드릴 테니 오늘 영상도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당신의 건강지킴이입니다. 우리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신가요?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소중한 분들께도 많이 공유해주시고 건강지킴이 더 많이 소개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최고의 건강 정보만 전해드리겠습니다. 과거에는 흰쌀밥을 먹고 싶어도 먹지 못해 어쩔 수 없이 잡곡밥을 먹었던 시절이 있었죠. 그러나 요즘에는 건강을 생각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오히려 잡곡밥의 선호도가 많이 올라가 있는 상황인데요. 특히 당뇨의 예방과 관리를 위해 잡곡밥을 드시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한 잡곡밥은 소화를 지연시켜 혈당 상승을 억제하고 혈당을 안정화시키는 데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또 수용성 식이섬유는 나쁜 콜레스테롤의 배출을 돕고 당질의 소화와 흡수를 도와 당뇨 예방과 관리를 위한 탁월한 음식이랍니다. 또 잡곡밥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 풍부한데 이 성분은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시켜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과 심혈관 건강 개선에도 유효한 효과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보건복지부와 같은 기관인 미국의 에프디에이에서도 하루 쓰리 지의 베타글루칸을 섭취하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출 수 있다고 발표했을 정도로 공신력이 있는 내용입니다. 베타글루칸은 우리 몸이 스스로 만들어낼 수 없는 성분이라 반드시 음식물을 통해 섭취해 주어야 한답니다. 또 이 성분은 암세포를 인식하고 공격하는 사이토카인의 활성을 높여 암 치료에도 도움이 되죠. 잡곡은 쌀에 비해 꼭꼭 씹어 삼켜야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저작 활동은 뇌로 가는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뇌 활동을 강화하는 데에도 도움이 된답니다. 음식을 천천히 먹게 하여 적은 양으로도 포만감을 불러오게 하고요.
음식을 빠르게 먹으면 배가 부르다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하기 때문에 기본보다 더 많은 양을 먹게 되거든요. 내 배에 맞는 적정량의 식사를 하게 되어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된답니다. 말씀드린 것들 외에도 잡곡밥이 우리 몸에 미치는 좋은 영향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나 잡곡밥도 사람에 따라 부작용이 나타나거나 건강에 나쁜 영향을 미쳐 암과 치매를 비롯한 각종 질환을 불러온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건강을 위해 잡곡밥을 챙겨 드신 분들의 노력이 헛되지 않도록 잡곡밥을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먼저 잡곡밥의 혼합으로나 단독으로 참 많이 드시는 현미입니다. 현미는 혈당 수치를 조절해 당뇨 증상 개선에 도움을 주는 곡물 중 하나죠. 또 현미의 풍부한 페놀산 성분은 뇌에 축적된 베타 아밀로이드 펩타이드의 분해를 촉진해 알츠하이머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데요. 이렇게 좋은 현미이지만 신장이 안 좋은 분들은 현미의 섭취를 주의하셔야 합니다. 현미는 칼륨 함량이 높은 편인데요. 신장이 안 좋은 분들은 칼륨 배출이 원활하지 못하죠. 이때 배출되지 못한 칼륨이 쌓이게 되면 신장에 무리가 오고 고칼륨 혈증을 유발할 수 있어요. 고칼륨 혈증은 무력감과 근육 약화를 불러오는데 이는 심장의 활동 역시 약하게 하여 심부정맥과 심장마비를 일으키기도 합니다. 또 현미에는 독성이 높은 무기비소의 농도가 제법 높은 편인데요. 이 무기비소는 몸에 축적되게 되면 신경계 이상과 암 등을 유발할 수 있어 재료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최소한으로 줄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무기비소는 다행히 도정 과정에서 대부분 제거가 되지만 현미는 백미보다 도정 과정이 적어 무기비소의 농도가 두 배 정도 높은데 이 무기비소를 거의 없앨 수 있는 방법이 있답니다. 물이 담긴 그릇에 현미를 넣고 물을 갈아가며 여러 번 헹궈주는데요. 준비한 현미의 양보다 여섯 배 정도의 물을 붓고 두 시간 이상 불려주시면 현미에 남은 무기비소의 양이 상당수 줄어들게 된답니다. 이때 현미를 불릴 때 쓴 물은 밥을 지을 때 쓰시면 안 되고 반드시 버려주세요. 보리 역시 혼합으로도 단독으로도 많이 드시는 잡곡 중에 하나죠. 보리는 판토텐산이 풍부한 잡곡류인데요. 판토텐산이 체내에 충분해지면 아세틸콜린이라는 신경전달물질 또한 풍부해져요. 이 아세틸콜린은 알츠하이머형 치매 환자들의 뇌에서 특히 감소되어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을 정도로 뇌의 인지기능과 관련이 깊어요. 그러나 보리는 찬 성질의 음식이죠. 그래서 과식하게 될 경우 소화불량이나 설사를 하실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또 보리는 관리가 중요한데 오래된 보리를 섭취하게 될 경우 아플라톡신이라는 독성 물질이 생기게 된답니다. 특히 관리를 못한 보리가 아까워서 그냥 섭취하게 되는 경우 간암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오래된 보리는 미련 없이 버려주세요.
특히 이 아플라톡신은 아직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이 밝혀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리를 포함한 모든 곡물을 보관할 때 밀폐시켜 습도가 없는 곳에 보관하시거나 냉장고에 보관하시는 것이 가장 좋답니다. 마지막으로 잡곡밥에는 콩류도 참 많이 들어가죠. 여기서 특별히 말씀드릴 콩은 바로 검정콩입니다. 검정콩은 안토시아닌이 풍부해 활성산소 제거에 탁월합니다. 활성산소가 제거되면 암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고 항산화 작용으로 노화를 늦추기도 해요. 그런데 검정콩에는 재밌는 성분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소플라본인데요. 이소플라본은 갱년기 증상을 완화하고 폐경기 이후 나타나는 각종 증상들을 완화하는 데에 효과가 있습니다. 더불어 암세포 증식에 관여하는 효소의 작용을 억제해서 항암 효과도 볼 수 있답니다. 그런데 이 이소플라본은 이미 유방암에 걸려있는 경우에는 오히려 유방암의 경과를 좋지 않게 하기도 한답니다. 그래서 에스트로겐 과다로 유방암에 걸린 환자의 경우 검은 콩은 반드시 주의하셔야 합니다. 또 검은 콩에는 사포닌도 풍부한데 검은 콩의 과다 섭취로 사포닌이 과도하게 섭취되었을 경우 요오드 결핍 현상을 일으켜 갑상선 호르몬 생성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는 곧 갑상선 기능 저하증을 불러오죠. 또 사포닌을 지속적으로 섭취하게 될 경우 적혈구 세포막을 파괴시켜 철분 배출이 일어나 빈혈이 발생할 가능성 역시 높아집니다. 평소 빈혈이 있으신 분들은 검은 콩의 과다 섭취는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잡곡밥에 주로 들어가는 몇 가지 잡곡에 대하여 효능과 부작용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잡곡밥으로 인한 부작용은 한 종류를 너무 과다하게 오랜 시간 먹었거나 쌀밥이 전혀 들어있지 않은 백 퍼센트 잡곡으로만 이루어진 밥을 먹었을 때 극대화됩니다. 식이섬유의 섭취가 과도해지기 때문인데요. 다양한 영양소를 섭취하기 위해 먹는 잡곡밥의 장점을 오히려 떨어뜨리게 됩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당신의 건강지킴이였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그리고 소중한 가족과 지인분들께도 많이 공유해주세요. 앞으로도 최고의 건강 정보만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항상 기원합니다.